추억이 흘러내려 내 맘에 젖어있네. 쌓여진 옛 이야기
애인.
잊을 수 없다네.
꽃들은 계절마다 곁에 앉은 즐거움인데 애인은 어찌하여 가고 난 뒤 올 줄 모르나. 세월 가며 잊혀진 줄 알았다. 섭섭한 마음도 있었겠지. 실망스러운 토로짐이 있었겠지. 두 손 꼭 잡고 살자던 그 언약 보고 싶지 않으신가 봐. 손 내밀며 용서를 구하고 싶네. 보고 싶었다고, 죽도록 보고 싶었다고 말 건네고 싶네. 살아가는 동안 말 못할 존재의 이유가, 헤어짐의 존재의 이유가, 받아들일 수 없는 아우성, 세상사 다 털고 있는 눈총 다시 만날 날, 저 세상에서 만나도 좋을 사람아, 이성보다 저성을 택한 만나도 될 서글픈 사람아.